네, 안녕하세요. 함께 떠난 여행 나도영입니다. 오늘은 후쿠오카 여행 시 필수 코스라 할 수 있는 근교도시 투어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후쿠오카는 일본 도시 중 한국과 제일 가까워서 제일 많이 가는 일본 도시 중 하나인데요. 후쿠오카 시내에는 관광할 만한 곳이 크게 많지가 않습니다. 쇼핑이나 맛집 투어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보통 근교도시 투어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개별적으로 관광을 할 수도 있지만 요즘 여행사 1일 패키지가 너무 잘 만들어져 있어서 1박 관광 패키지를 다녀와 봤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몸도 편하고 꼭 가볼 만한 것만 골라서 가다 보니 하루를 알차게 보냈는데요. 후쿠오카 근교도시 1일 투어, 다자이후, 유후인, 벳부 여행을 영상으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자, 함께 떠나자.
나도요.
본 영상은 지극히 나두용의 경험과 주관적인 생각에 의해 만들어진 영상이니 다른 사람들의 의견과 다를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출발은 하카타역 오리엔탈 호텔 바로 앞 주차장에서 했는데요. 투어버스가 워낙 많다 보니까 출발 시간이 전부 틀립니다. 나두용은 8시 50분에 출발을 했는데 그 전에 출발한 것도 있고 이후에 출발하는 버스도 계속 있습니다. 인원 체크가 끝나고 나면 바로 첫 번째 여행지인 다자이후 텐만구로 출발을 합니다. 대략 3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다자이후 텐만구는 일본 학문의 신이라고 불리우는 스기와라노 미치자네를 모시는 신사인데 교토와 더불어서 다자이후가 규모가 제일 큽니다. 최근에 보수공사를 하고 있는데 본관은 막아놓고 임시본관에 만들어놨는데요. 일본은 지방문화재의 경우 최소 3년, 국보급은 최소 8년의 공사를 하기 때문에 언제 원래 모습으로 돌아올지는 모르겠습니다. 다자이후 텐만구는 지방문화재입니다. 학문의 신의 신사라서 그런지 시험을 앞둔 관광객이나 학부모들이 매우 많이 방문하는데요. 관광객뿐만 아니고 일본 현지인들도 많이 방문합니다. 본관 앞에 머리가 좋은 소가 하나 있는데 그 소 머리를 만지면 좋은 소머리를 공유할 수 있다고 해서 소머리를 만지려고 줄 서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다자이후 텐만구에서 대략 40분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유후인으로 출발을 하는데요. 약 1시간 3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대중교통을 타고 가면 맨 밑에 있는 유후인역에 내려서 긴린코 호수까지 걸어가야 되는데 긴린코 호수 근처에 세워져서 여행하기가 매우 편했습니다. 유후인에서 점심시간 겸 자유시간 3시간이 주어지는데요. 유후인은 교토와 비슷하게 일본의 옛날 느낌이 살아있어서 걸어만 다녀도 느낌이 매우 좋습니다. 보통 이 시간에 온천도 많이 하시고 맛집 투어도 하시고 예쁜 카페도 많이 찾아다닙니다. 유후인은 시골이기 때문에 카드가 안 되는 곳도 있고 문 여는 시간도 제멋대로인 가게들이 있기 때문에 현금을 가지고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유후인 여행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후인에서 맛있게 점심을 먹고 이제 벳부로 넘어갑니다.
가는 길에 유후다케를 들리는데 다케는 언덕이라는 뜻으로 유후에서 높은 언덕을 뜻합니다. 날씨만 좋다면 매우 좋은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사진만 찍고 갑니다. 이제 벳부로 넘어갑니다. 대략 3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벳부는 역시 온천으로 유명한데요. 그래서 그런지 바로 가마도 지옥 온천으로 갑니다. 입장료는 투어 비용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여기 생각보다 재밌는데요. 일본 직원들이 거의 코미디언급이고 족욕탕이 있는데 물이 굉장히 좋습니다. 진짜로 부드러워요. 그래서 나두용은 여기서 천연 유황을 2개나 샀습니다. 여기 직원들이 얼마나 웃긴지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목욕탕 용기쇼 합니다. 앞번에는 수증기가 보인다. 여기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러분 세 번째 보세요. 앞번에는 수증기가 보인다. 여기 보면 우와, 신기하네. 에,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두 번째. 네, 건도. 우와, 진짜 신기하네. 아, 여러분 라이터는 안 돼요. 익히면 안 돼요. 목욕탕 여기. 오, 대박! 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목욕탕 여기 부차하고 수증기하고 같이 만나서 앞번에는 수증기가 보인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스며보세요. 오, 기똥차네. 아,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다음은 마지막 스테이지 하이라이트 쇼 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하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벳부 가마도 지옥 온천에 가시면 이 사람을 꼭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정도 됐으면 대략 오후 5시. 이제 다시 후쿠오카로 돌아갑니다. 후쿠오카로 돌아가는 데는 대략 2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았습니다. 가이드분이 쉴 새 없이 설명해 주시고 유튜브 몇 개 보다 보니 벌써 도착했는데요. 도착하니 벌써 7시. 나두용은 바로 하카타역 근처의 이자카야로 향했습니다. 왜냐면 여기에 가성비 사시미 맛집이 있습니다. 걸어서 5분 정도면 갈 수 있는데 사시미 세트가 5,000원 밖에 안 해요. 그래서 여기 테이블 보면 전부 사시미를 기본으로 시킵니다. 여기서 저녁을 마무리하며 숙소로 복귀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후쿠오카 1일 근교 도시 투어, 다자이후, 유후인, 벳부 여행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관심은 나두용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